어, 이 딜이 이렇게 안 들어간단 말이야? 삼공팔의 은신인데? 아, 정말 무빙 개쩌네. 이 어디가? 나와 이씨. 들어와 이씨. 오케이, 레벨업. 오씨. 아, 낑김. 야씨, 엄청 강력한데? 애들이? 삼공팔을 무려 다섯 발을 썼나? 아, 살균한물. Irradiate round. 방사능이 들어간 삼팔 구경이네. 바짝구 다람쥐 좋아. 먹을 거. Irradiate. 어, radiation. Radiation인가? 방사능 추가된 라이플이네. 아, 따마. 무슨 뮤턴트 상대하는 게 이렇게 힘든가. 이거 솔직히 자폭병 때문에 좀 살긴 했어요. 이 똥개가 앞에서 들어오면은 딜 넣기가 힘든데. 좋아. 스킬을 찍어봅시다. 완료. 일단 무게 퍽을 찍습니다. 한 개. 아이씨, 왜 안 찍혀? 레벨업 했잖아. 이제 되나? 어, 이제 뜨는구만. 십오 레벨 때 할 수 있네, 이제. 무게 이십오 증가. 어? 무게 오십 증가도 되는데? 이거 하나 더 찍으면 오십인데. 오십이면은 뭐 떡을 칠 것 같긴 한데, 이제 들고 댕기도. 일단 보고 갑시다.
어... 솔직히 이건 별론데. 지향 사격은 배, 그 바치모드 사격이 아니잖아요. 세 번째가 돼야 사정거리 증가인데, 그리고 이십 레벨이 돼야 데미지 증가가 이제 돼. 보물사냥꾼? 보물사냥꾼 생각해 보도록 하고, 이건 십육 레벨이고, 요것도 의무병도 생각해 볼만하고. 근데 스팀팩을 내가 잘 쓰지를 않는데, 지금 스무 시간 하면서 스팀팩 아홉 개, 아니다, 한 네다섯 개밖에 안 쓰잖아요. 설득이 더 쉬워진다. 데미지 증가, 설득 쉽다. 음, 이거는 제조. 명사수. 모든 탄도 파괴의 사정거리가 이십 퍼센트. 이거는, 이건 찍었죠. 수색군. 근데 십육 레벨에 찍을 수 있어서. 어, 바츠일 때 명중률 오 퍼센트. 사정거리, 크리티컬 찬스, 명중률 증가. 명사수도 생각해 볼만하고. 통찰력이나 찍어볼까? 약점 볼 수 있다는데? 뭐 약점이 뭐 다 헤드긴 할 것 같은데. 피해 증가 안 되고. 음, 의문의 사나이는 뭐 나타나지도 않고. 이거 폭탄마도 수영할 때 방사능이잖아. 일반 방사능이 아니잖아. 방사능 관련된 게 있으면 좀 찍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방사능 때문에 고통받고 있으니까. 여기 있네? 방사능 저항력 십오가 쓸만할까?
모든 공격의 치명타 확률이 삼 퍼센트 증가. 아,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평타 칠 때 삼 퍼센트잖아요. 이게 다른 모드를 흡수한 거예요. 이게 원래 폴아웃 쓰리 같은 경우에는 평타에 치명타가 묻어나는데 폴아웃 포는 치명타를 자기가 직접 터뜨리지 않는 이상 안 터지는데 이게 모드 이거 그거를 폴아웃 쓰리로 바꿔놓은 거거든? 요거 한 개 찍고 평타에 치명타가 묻어나는 거니까 나쁘진 않거든? 그 다음에 무게. 닌자도 크리티컬이 오르긴 하네. 방사능 일단 찍을 생각을 해봅시다. 모든 총기의 지향. 지향. 신체 부위가 받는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 감소. 음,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칠십오 퍼센트. 수동식 스코프 소총의 머리 부분 받침 명중률 이십 퍼센트 상승. 데드아이. 진정. 내가 행운이 만땅이 아닌가 보네. 일정 확률로 치명타 게이지가 채워집니다. 치명타를 채우려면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네 개를 찍어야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찍어야 되네. 저거 하려면 이 찍어야 되는구나. 고민된다. 탄도화기. 탄도화기면 권총도 포함이지. 사정거리 하나 찍고. 이건 필요 없고. 무게 하나 더 찍자. 하나 더 찍고. 이제 무게는 남아 돌 거예요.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거야, 이 정도면. 방사능. 그 방사능복을 입으면은 방사능 저항력이 천이 되긴 하는데 계속 무조건 일씩 들어오긴 하거든요. 방사능복을 구한다는 전제하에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치명타 게이지.
은신 데미지. 약점. 재미로 이거 하나 찍을래. <laughs> 재미로 하나 찍을게요. 내가 폴아웃 하면서 이걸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재미로 찍어봐야 될 것 같아. 의문의 사나이가 문제네. 일 포인트는 남겨둡시다. 그냥 뭐 혹시 모르니까 당장 필요할 때 뭐 하나 찍지. 무게 오십 남았어. 이 정도면 뭐 이제 무게로 고통받을 일은 없다. 으따. 이제는 그거 다 먹어도 돼. 무게가 남아돌아. 어. 무려 저기에 스킬 포인트를 보자. 두 개. 힘 한 세 번 찍었지. 거의 한 오 포인트를 저기다가 뽀, 그 썼는데요. 레벨업에 거의 삼분의 일? 좀 과장하면 절반? 필요 없고, 이거 불 켜는 거고, 내가 알기로. 비켜. 어, 이제 좀 게임 편해. 여기는 뮤턴트 한 마리 내가 잡았, 아, 자포병이었지? 지도. 오케이. 이대로 쭉 가면 돼. 갈 수 있나? 요렇게 가야 되는 게 편할 것 같긴 한데, 이거 방사능이라 가지고 안 되겠는데. 여기 뮤턴트 기지 아닌가? 지뢰. 아닌가? 아, 세이브 한번 해야겠다. 스킬을 찍었으니. 아님 말고. 백로 여행. 야, 무슨 레벨이 육십오야 이제. 보인다. 레벨이 보이니까 알 것 같아. 적들의 강함을. 쩔어. <laughs> 이게 방금 이제 약점을 보는 걸 안 찍었을 때는 해골이 떠도 그냥 뭐 그러려니 하면서 싸웠잖아요. 어, 이제 이게 레벨이 보이니까 쫄리는데? 야, 무슨 육십오 레벨짜리야 얘가. 알고 나니까 이제 덤비기가 쫄린다 야.
이거 천쪼가리거든? 근데 이렇게 봐도 약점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어디가 약한지도 안 보여주잖아. 피다는 건 여기서 봐야 되네. 딱히 레벨, 저게 레벨을 본다는 거 빼고는 의미가 없는데? 스킬 포인트 하나 날린 듯? 딱히 효율적인 스킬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누구? 어씨 깜짝아. 레이더인 줄.
You're a peep. Now I'm wondering.
님 누구세요?
Hi.
Kid, I don't know who you are, but you better clear out before I go haywire with blast.
아, 말한 싸가지 보소? 얘기 좀 합시다.
Whoa, slow down. I just want to talk.
Right. You just strolled in out of the Commonwealth looking for synths.
합성인가? 신스인가?
What makes you think you're a synth?
Blackouts. People I've hurt that I don't remember. Any second now, they might send some signal, or I'll see the color orange, or whatever it is they do, and boom, one more dead fool. Now, are you gonna get out of here or wait for them to make me kill you?
무기를 내리세요.
We're just talking, so why don't you just ease off the trigger there?
설득을 합시다.
Fine. But don't think this means you're welcome.
역시 매력 캐릭이다.
Got your looky-loo at the synth? Ready to get out of here before they make me hurt you?
아, 무슨 일인지.
There's gotta be more to this. What happened to make you think you're a synth?
Look, you're taking a risk staying here to talk to me. But if that's what it'll take to get you to leave, my grandson Samuel and I were on our own since my daughter died.
딸년이 죽은 뒤로.
I managed to get us in on a farm. Hard on these old.
음흠.
I was on watch one night. I... I don't... I'm sitting there with a gun across my knees, looking out over the hill, and... and I think I fell asleep. It, it's just blank.
몽유병?
The next thing I remember is the sound of a gunshot shaking me out of it. And Samuel is at my feet, and there's blood everywhere.
아이고, 몽유병인가. 음흠.
Go on.
There's nothing else to tell. Everyone came running out, but it was just me and Samuel. No raiders, no gunners. Just blood.
자기 딸을 죽인 거네.
One moment he was there, and then the next, just gone.
자기도 모르게.
Those little fingers that used to hold my head, and it's all my fault.
트라우마 걸렸구나.
You can't imagine what that's like.
뭐 지금 주인공도 요 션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나오지만 얘도 지금 자기 자식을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일단 찾기 전까지. 이 인간도 옆에 있는 얘도 뭐 다른 의미로 자기 자식을 잃어버린 거지.
I saw my wife killed, my son taken, and was powerless to stop it.
둘 다 잃어버렸다는 것에는 공통점이 있죠.
I understand how you feel.
I, I, I didn't...
음, 교감하고 있군.
I hope you find it. Family is the only thing worth a damn in this world. But I guess he wasn't really my grandson. They must have just given me those memories.
자기가 신스라고 믿고 있네.
Because who could have done that to their own flesh and blood?
자꾸.
Now you know why I'm here, and why you need to leave before they make me kill again. I'm a synth, and I can't be trusted.
착한 신스네. 뭐 신스라고 치면은 말이지. 당신은 신스가 아니에요.
You're not a synth. It was just an accident.
Even if you're right, what does it matter? There's nothing left for me.
에이씨, 살 자기가 살아갈 의미가 없다라는 건가? 왜 떠나지 않았죠?
Why not just leave the Commonwealth? Make a fresh start.
어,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Yeah, maybe that's what I'll do.
임무는 아니고.
I'm gonna take care of a few things here, but then I'll be moving on. Do whatever you want with this place.
어, 허락받았다. 당신이 이제 백로 여행사에 뭐? 뭘 이용할 수 있다 했는데? 아! 아이씨, 여기도 그거였어.
I guess this place seems secure.
여기도 정착지였다니.
No accounting for taste.
처음 알았네? 저 여기도 처음 와봐요. 폴아웃 하면서 지금까지. <laughs> 안 온 데가 너무 많다.
Just do whatever you came here to do and get the hell out of here.
아니, 작업대는 다 있네.
And stay out of my stuff.
이 필리스라는 아줌마가 모아놓은 재산인가? 다 내 거야. 아! 뭐야? 뭐 먹은겨? 우유 먹었나? 아닌데. 무게가 갑자기 남아도니까 아무거나 먹게 돼가지고 까먹는데. <laughs> 이런 젠장. 이게 벼락부자의 느낌이려나? 다 먹어, 다 먹어. 무게 부자의 여유. 근데 저 신스가 저기서 살고 있는디 좀 먹고. 브라더후드 좀만 왜 저 있지? 가자. 딱히 개조할 게 없으니.
That's it.
흠. 내용물은 별로 없군요. 뭐지? 함정이 있었단 얘긴가? 딱히 보이지도 않는데 함정으로 보이는 게? 아하. 샷건, 지뢰, 깡통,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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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숨겨져 있었구만.
Don't think I can pick this.
아이고야. 슈퍼점프. 삼공팔 아홉 발, 사오구경 다섯 발, 개꿀, 시계 필요없고. 오케이. Z에 병뚜껑에 이 베개가 천이지 싶은데 다 가져가야겠다. 왜냐? 난 무게가 남아돌거든. 아직 사십이나 남았어. 브라더후드 갑옷은 죽여도 못 얻어요. 아, 정말 어떡하지? 왜냐면 뼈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죽여도. 으아씨, 조질 뻔했네. 어, 죽여봤자 뼈대 없으면 못 얻어요. 어, 삼오칠, 삼팔 좋아. 갑자기 탄의 여유가 약간 생김. 신스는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왜 나타나는 게? 아유씨, 지뢰. 아까워 죽겠네. 돌아서 갑시다. 어이, 지뢰 왜 이렇게 많냐? 섬멸, 정찰 여러 마리인데 한 마리가 아니고. 근데 왜 여기를 지키고 있냐? 나 일로 가야 되는데. 저건 뭐임? 통조림은 방사능 때문에. 얘 팔이 약점이거든? 섬멸. 와, 씨, 뭐 딜이 안 들어가네.
엄청 멀리서 저격해볼까? 그 소총 사거리 증가 찍었잖아요. 내가 진정한 스나이퍼 엘리트가 되겠어. 풀떼기에 숨어가지고 비켜. 띠용 어디갔지? <laughs> 아닌데? 팔을 쏴야 되거든? 아이씨, 왜 안 맞아? 아, 총알 아까운데. 맞았나? 아이씨. 아우, 흔들흔들거려. 이 게임에 엎드리기가 없는 게 한이구만. 에이. 아이, 쏘지 말자. 이거 간에 기별도 안 간다. 이거 답이 없다. 아직 육십오 레벨짜리는 아니네. 국수.
Guess I should stop putting off that.
쟤들은 내가 건들 수가 없다. 그러면 저기를 못 넘어간단 말이에요. 여기를 어떻게 가야 되나? 에이씨. 자폭병을 어떻게 이용해가지고 딱 꿀 빨면 될 것 같긴 한데 얘들은 좀 상대할 만한 것 같지 않아? 레벨 이십인데? 우두머리가 사십이고 얘들은 될 것 같음. 내 녀석이 대가리를 날려주지. 안 죽네?
I don't think we're alone.
죽었네? 와, 크리티컬로 안 죽다니. 어메이징하구만. 먹고.
You're in for it now.
어이씨. 오우씨! 꺼지라오. 아!
샷! 들어와, 이씨. 어, 얘 왜 피가 안 나냐? <laughs> 총알 아깝거든? Headshot! 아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 니크! Headshot! 으아이씨. 그렇지. 연거리 headshot을 보았느냐. 죽잉다잉? 이름 죽인다잉. 어, 아, 진짜 죽인 다행이네. 아이, 뭐야 이거. 무게다가 도대체 생선을 왜 달아놓은 거야? 야, 너 이거 껴봐.
I'll be taking that.
Heads up.
죽인 다행? 진짜 죽인 다행이었어. 님 껴보셈.
There's something you need?
<laughs> 오지네. 광견병 걸리면 나를 공격하지 않을까? 예, 인비. 아, 이 쌍놈이가. 아, 진짜 공격하네.
Get behind it if you can.
무기력증 걸렸대나. 잠깐, 무기력. 무기력, 피곤, 배고프고, 중독되고. 자, 어허, 중독치료, 마비치료, 무기력치료. 저밖에 없는데요? 에이씨, 뭐가 그냥? 아니, 또 왜 앵앵거려 이거.
어씨, 깜짝아. <laughs> 저 뭐야? 아, 내 저장. 나 저장 어디까지 해놨지? 이런 젠장 어디서 적용해? 저장. 아, 여기잖아. 아이씨. 전 또 뭔데? 아이, 저기 씨 가야 되는데. 와, 쩐다. 저거 그거잖아요. 제일 센, 아니 두 번째로 센 그 로봇 아닌가? 어설트론이 제일 셀 거고, 제가 두 번째로 셀 건데. 아, 다시 해야 돼. 여기 세이브를 안 해놔가지고. 기다려봐. 똥개들이 나를 잡으러 오니까 이쯤에 지뢰를 뿅 뿅 뿅. 내가 찾을 수 있을까? 나중에.